외모 보고 결혼한 나 자신 후회된다. 다들 성격 보고 결혼할까? <laughs> 제가 예전에 어떤 건축회사를 다녔었거든요. 옛날에 20대 때. 근데 거기에 이제 경리 보는 친구가 있었어요. 여자친구가. 이 여자친구가 약간 너무 이렇게 표현하면 그런데 좀 몸이 좀 비대하고, 저희 그 남자 직원 중에 굉장히 키도 훤칠하고 잘생긴 친구가 있었어요. 근데 이 친구가 그 사람을 되게 좋아하더라고요. 그래서 너무 열정적으로. 그래서 제가 그 친구한테, 그 남자 친구한테 얘기를 했죠. 아니, 결혼을 해서 살면 다들, 그땐 저도 결혼을 안 했을 때니까, 결혼해서 3개월 지나면 얼굴이 안 보인대요. 괜찮아. 근데 왜 싫어하는데 성격도 좋고 괜찮잖아. 괜찮은데 좋아한다는 사람하고 결혼하는 게 행복이래요. 그랬더니 저는 끝까지 보일 것 같아요. <laughs> 그 남자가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그래서 여자들은 사실 사람마다 다르긴 하지만 대체적으로 남자 얼굴을 많이 보지는 않는 것 같아요. 물론, 아, 맞아. 어렸을 때는 얼굴을 볼 수는 있는데, 여자들은 제가 제 주변에 그런 사람만 있어서 그런가 대체적으로 나한테 굉장히 자상하고 재밌고 이런 부분들을 먼저 나를 웃게 해주고 이런 남자들을 더 좋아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개그맨들이 예쁜 여자 많이 결혼을 잘 하잖아요. <laughs> 그런 것 같은데, 남자분들은 글쎄 제가 남자가 아니라 잘 모르겠지만 남자분들은 그 외모를 되게 많이 치는 것 같아요. 그 남자들의 착하다는 기준은요, 예쁜 거예요. <laughs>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. 근데 남자들이 그건 있어요. 보면 너무 순하고 순둥순둥 착하고 이런 여자들보다는 살짝 이렇게 조금 이렇게 잡기 어려운 여자들 더 좋아하는 것 같아요. 반대로 한동안, 요새 난 덜하지만 예전에 그 나쁜 남자가 인기가 많았잖아요. 그런 비슷한 맥락이 아닐까?